안녕하세요. 저희는 영남 삼육중학교 삼 학년 전다영,
고영원,
정지우입니다.
우리와 함께 세팍타크로 공을 만들러 가실까요? 세팍타크로는 네트를 사이에 두고 두 팀이 볼을 땅에 떨어뜨리거나 팔, 손 등을 이용하지 않고 발로 볼을 차 승패를 겨루는 스포츠 경기입니다. 우리나라 족구 경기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 세팍타크로란 말레이시아어로 차다는 뜻의 세팍과 타이어로 공을 뜻하는 타크로의 합성어입니다. 등나무 줄기를 엮어 만든 공은 열두 개의 오각형 구멍이 있습니다.
빨간색, 노란색 띠를 그림과 같이 엇갈리게 놓는다. 초록색 띠가 빨간색 아래, 노란색 위를 지나간다. 파란색 띠가 초록색 위, 노란색 아래, 빨간색 아래를 지나간다. 보라색 띠가 노란색 위, 파란색 아래, 빨간색 위, 초록색 아래를 지나간다. 검은 띠를 둥글게 말아 틈에 끼운다. 세팍타크로 별 모양 위에 검은색 띠를 올려놓고 보라색 띠 화살 부분을 검은색 띠 안으로 넣는다. 반대쪽 보라색 띠를 그대로 말아 연결한다. 파란색 띠 화살 부분을 검은색 띠 안으로 넣는다. 반대쪽 파란색 띠를 그대로 말아 보라색 띠 위에서 연결한다. 초록색 띠 화살 부분을 검은색 띠 안으로 넣는다. 초록색 띠 화살 부분이 보라색 띠 위로 지나간다. 초록색 띠 화살 부분이 파란색 띠 아래로 지나간다. 반대쪽 초록색 띠를 그대로 말아 연결한다.
노란색 띠 화살 부분을 검은색 띠 안으로 넣는다. 노란색 띠 화살 부분이 초록색 띠 아래, 파란색 띠 위로 지나간다. 노란색 띠 화살 부분이 보라색 띠 아래로 지나간다. 반대쪽 노란색 띠를 그대로 말아 연결한다. 빨간색 띠 화살 부분을 검은색 띠 안으로 넣는다.
빨간색 띠 화살 부분이 파란색 띠 위, 보라색 띠 아래로 지나간다. 빨간색 띠 화살 부분이 초록색 띠 위로 지나간다. 빨간색 띠 화살 부분이 노란색 띠 아래로 지나간다. 반대쪽 빨간색 띠를 그대로 말아 연결해서 세팍타크로 공을 완성한다. 세팍타크로 공에서 별 모양 총 열두 개를 찾을 수 있었다. 이는 앞서 말한 오각형 구멍의 개수와 동일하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남부 창의인재교육지원센터 내 경산수학체험센터가 개관합니다. 경산수학체험센터는 창의수학실, 논리수학실, 창작수학실, 생각수학책방, 방탈출실, 공작수학실, 수학실 알파와 베타, 행복쉼터로 구성되어 다채로운 융합수학 체험의 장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경산수학체험센터 기대해주세요.